찬유야, 찬영아, 이거 찬유, 찬영이한테 온 것 같은데?
엄마, 이거 뭐예요?
아, 이게 뭘까? 우리 같이 열어보자. 어, 여기 편지가 있다. 잠깐 엄마 이거 읽어볼게. 아, 교회에서 찬유, 찬영이 엄마 아빠랑 같이 여름 성경학교 재미있게 하라고 보내주신 거네. 우리 뭐가 들어있는지 한번 보자. 우와, 이게 뭐야? 공룡 색깔 같기도 하고 풀 색깔 같기도 하고. 어?
엄마, 나 이거 하고 싶어요.
아, 이거 하고 싶어요. 찬유야, 찬영아, 우리 이거 같이 해보자. 뜯는 거는 엄마가 도와줄게.
어, 엄마, 여기 일부터 육까지 숫자가 있어요.
아, 그렇네. 정말 일부터 육까지 숫자가 있네. 음, 여기 봐봐. 여기 스티커가 있다? 스티커? 여기 숫자에 맞는 색깔 스티커를 숫자 위에다가 붙여주면 돼. 공룡 가랜드 패키지를 준비해주세요. 종이가 뜯어지지 않게 조심히 공룡을 뜯어주세요. 공룡 위에 숫자가 있습니다. 숫자에 알맞은 색깔의 테이프를 붙여주세요. 일 번은 빨간색, 이 번은 분홍색, 삼 번은 노란색, 사 번은 초록색, 오 번은 파란색, 육 번은 하얀색 스티커를 붙여주세요. 짠! 스티커가 공룡 위에 다 붙었습니다. 자, 이렇게 다 붙이셨으면 실을 공룡의 구멍에 끼워줍니다. 중간중간 나뭇잎도 끼워줍니다. 실을 다 끼워주시면 이런 모양의 공룡 가랜드가 완성됩니다. 우와, 우리 공룡 가랜드 완성! 우와, 너무 멋있다. 우리 이거 집에다 걸어놔야겠다. 우리 이번에는 우리가 직접 공룡으로 변신해보는 거야. 어때? 좋아? 자, 그럼 우리 직접 공룡으로 변신하러 고고고!
패키지를 보시면 공룡 몸통, 공룡 눈, 머리띠가 들어있습니다. 머리띠 중앙에 검은 점은 공룡 코라고 생각하시고 후에 눈을 양쪽에 붙여주시면 좋겠습니다. 패키지에는 두 개가 들어있는데요. 하나는 아이용, 하나는 보호자용 이렇게 두 세트가 들어있습니다. 집에 있는 색연필과 스티커를 활용하셔서 공룡의 몸통을 꾸며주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후에 몸통 부분을 붙일 때 양면 테이프가 필요합니다. 한쪽 면에 스티커와 색연필을 이용해서 꾸며주세요. 이렇게 다 꾸미셨으면 꾸민 부분이 밖으로 나오게 하고 양면 테이프를 이용해서 뾰족한 부분을 서로 마주보게 해서 붙입니다. 양면 테이프를 이용해서 눈을 붙여줍니다. 완성되었으면 머리 사이즈에 맞게 띠를 둘러 붙여줍니다. 몸통을 보시면 양쪽 끝이 다른데요. 한쪽 끝이 길게 나와 있습니다. 이 부분에 양면 테이프를 붙이셔서 머리띠에 눈과 눈 사이 안쪽 면에 붙여주시면 됩니다. 여기까지 완성되셨으면 몸통의 뾰족한 부분 네 번째 칸, 하나, 둘, 셋, 네 번째 칸 안쪽 면에 양면 테이프를 붙이셔서 머리띠의 뒤쪽과 연결해 줍니다. 공룡 변신 완성! 완성된 가랜드는 벽에 붙이시고요. 공룡 머리띠를 쓰고 가랜드 앞에서 가족 기념사진을 찍어보세요. 마요, 요렇게. 자, 그럼 우리 친구들도 지금부터 즐거운 우리 집 성경학교 시작해볼까요? 출발!
모두 알고 있나요? 하나님이 세상 만드신 이야기. 모두 알고 있나요? 그 하나님 이름 창조주 하나님.